키덜이들 왔어? 안녕하세요, 키덜튜브입니다. 와, 여러분, 제가 오늘 드디어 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날 발매된 제품이죠. 스타워즈의 또 하나 최대의 UCS 시리즈 중에 하나인 AT 제품 번호는 칠오삼일삼이고요. 부품수 육천칠백팔십오 피스, 가격은 무려 백십만 원에서 백 원 모자른 백구만 구천구백 원. 고가 레고 세트 이 위에 랭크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어, 어떠세요 여러분 사이즈? 카메라 앵글 잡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웬만한 제품들은 그냥 한, 한 요, 요 정도? 요 정도 크기이기 때문에 제품 놓고 제가 앉아서 이렇게 촬영을 하면 됐지만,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앉는 순간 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방금 쓰려고 놨는데, 아, 얘네가 발이 달렸어요. 어디 갔지? 줄자? 찾아왔습니다. 컴퓨터 옆에 도망가 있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크기가 중요하실 거예요. 직접 보여드리고자 줄자로 재보도록 할게요. 높이 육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길이는 요 폭 끝에서부터 엉덩이까지 넉넉 잡아서 한 칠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 폭은 웬만하면 맞으실 것 같아요. 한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조립 과정을 제가 대충 찍어봤는데, 아, 조립 과정 역시 찍기가 너무 어려웠던 게, 그냥 일반 사이즈의 제품들 같은 경우는 카메라를 위에다가 달아놓거나 뭐 이렇게 해서 타임랩스를 찍으면 되는데, 얘는 이렇게 커가지고 아, 괜히 뒤집어 놨나? 이거 <laughs> 다리가 부러질까봐 이렇게 돌리다가. 와씨 무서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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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잘못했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오오오오 오, 안 돼. 아. 뒤집어서 조립했으면 안 되네요. 큰일 날 뻔했다. 방금 와 진짜 대형 참사 일어날 뻔했다. 여러분 이거 와 과장, 과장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제가 경험했던 이 제품을 조립하면서 느꼈던 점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조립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매우 크죠? 그렇다는 뜻은 뭘까요? 부품 수도 많고 조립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좀 애매한 부분일 수도 있지만 구조상 보시면 이 큰 다리가 네 개나 있어요. 그 뜻은 뭐냐? 좌우만 살짝살짝 바꿔서 곱하기 사를 하는 느낌이다. 조금 예, 지겨운 부분이 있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얘가 끝나면 이 외판 장갑도 거진 비슷비슷한데 다 곱하기. 이게 뭐 UCS 시리즈들의 특징이긴 해요. 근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노가다성이 와 닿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조립해보기 전까지는 전혀 몰랐던 사실인데 이 제품 안에 테크닉 부품이 상당히 많아요. 테크닉 부품 싫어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레고 시스템이나 레고 브릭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조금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체감상 한 이 제품의 절반은 테크닉 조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어, UCS 제품들의 전체적인 특징은 아닌 것 같고 이 녀석만의 좀 고질병이 하나 있는데 사이즈 대비 위태위태하게 붙어있는 브릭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설탕 설탕 얘기하는데 얘가 조금 준 설탕에 가깝습니다. 다른 부분 내구도는 다 별론데 얘를 들을 때 요 손을 이 아래쪽에 받쳐서 들게 되거든요. 요거만큼은 예, 잘 들립니다. 여기를 받쳤을 때 뭐 다른 데 잡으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여러분들께 일단은 이 제품 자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실내를 보기 전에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기능 중 하나는 머리 아래쪽에 레이저포가 이렇게 착착착착 뿅뿅뿅뿅 발사되는 모습을 해줬는데 저는 왜 이게 이렇게 마음에 들지 모르겠습니다. 요 기능이 있고, 그리고 장갑을 다 여는 거 말고도 이런 식으로 해치라고 해야 되나요? 요, 요거, 요것만 열 수가 있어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 안쪽의 상황을 이렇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요거 렌치 드라이버 같은 걸 주는데 다리 하나당 위쪽에 하나, 중간에 하나 돌릴 수 있는 부분이 두 곳이 있어요. 여기를 돌려서 이 다리의 각도를 조절해 줍니다. 근데 너무 말도 안 되게 트시면 안 돼요. 얘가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히 적당히 자연스럽게.
Nope.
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명판 뒤쪽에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딱 거치를 해 놓으시면 분실 위험도 많이 줄 것 같아요. 마지막 기능인데, 아, 저는 이거 상상도 못했는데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라고는. 안쪽에 레버가 있어서 돌리면 얘 목이 좀 움직여요. 크게 움직이는 건 아닌데 안에 테크닉 핀을 십 스터드짜리, 어, 발음 조심. 열 스터드짜리 테크닉 브릭을 안쪽으로 꼽아 넣어 가지고 얘를 돌리면 휘어서 돌려서 휘게 하는 그런 <laughs> 기능이거든요, 진짜로. 그리고 나머지 장갑들은 다 이렇게 살짝살짝 걸쳐지는 방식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제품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실내 한번 여러분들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외장을 벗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게 완벽하게 멋지게 탈착이 되는 <laughs> 형태는, 이거 봐, 아, 이거 또 떨어졌어. 자, 첫 번째로 본체부터 보여드릴게요. 본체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냥 건드리지 않고 이렇게 오픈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오픈하는 방법. 아, 근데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 사실은 맨 마지막에 보여드리려고 해, 했는데 잘 안 보이는 관계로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등 뿅. 네, 이제 좀 괜찮으시죠? 뒤쪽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식으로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아예 얘를 다 뜯어내는 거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탄탄히 고정되어 있는 건 아니고 이 큰 파츠가 여러분 보이시죠? 엄청 크잖아요. 이 큰 파츠가 고작 여기 보시면 반핀 튀어나온 데, 여기 요거를 아까 저 톡 튀어나온 데 걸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전체적인 몸통의 모습이고요. 괜찮죠? 나쁘지 않아요. 의자가 총 삼십팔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뜻은 뭘까요, 여러분? <laughs> 의자가 삼십팔 개가 있다는 거. 스타워즈 물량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AT-AT 한 기에만 스톰트루퍼들 삼십팔 기 머리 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특징적인 부분, 앞에가 이렇게 다 열리고 옆에 장갑도 이렇게 뜯어집니다. 좌우 쪽 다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제가 보여드릴 의도는 아니었는데 내구성이 개판이라 역시 빠졌어요. 엄청난 와이드 디스플레이로 이제 바깥쪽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되고, 아, 그리고 여기서 좀 아쉬운 부분은 얘가 고정이 안 돼요. 중간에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고리 같은 거라도 만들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얘가 이렇게 꾹 내려가 있으면 장력 때문에 걸려지는데, 제가 손을 떼면 바로 이렇게 이게 무겁기 때문에 얘가 위로 살짝 들리면서 빠져버려요. 아까 한번 보셔서 아시겠지만 엘이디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짠!
크, 장난 아니죠. 자, 그러면은 지금 아래층 머리 바로 뒤쪽에는 실제로 연결은 안 돼 있지만 앞쪽 지휘 통제소와 연결되는 문이 있고요. 플레이트 브릭 위에 스티커를 붙여서 실제로 뭔가 우주스러운, 원래는 이 아까 보여드렸던 해치가 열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의 뭐 텅텅 비어 있어요. 가장 넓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특징은 요 가운데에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나와봐. 미니피규어가 들어갈 만한 구멍이 뚫려 있어서 실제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연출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은 스피더 바이커를 실제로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이 스피더 바이커도 개선이 많이 됐어요. 요런 식으로 다리가 좀 사십오 도 각도로 구부러지게 이 부분이 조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실제로 얘가 이렇게 적재가 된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또 뭐 아쉬운 걸 굳이 꼽자면 양쪽에 두 대씩 들어가는데 역시나 레고스럽게 <laughs> 두 대밖에 안, 이 AT-AT를 구동하기 위한 연료겠죠. 전지 부분인데 속이 구현이 돼 있어요. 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예, 실제로 전지가 표현이 되어 있어요. 몸통 쪽의 마지막 부분인 이 엉덩이 디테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적인 부분은 없고 그냥 다 디테일, 외관 디테일만 살려놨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롱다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부분 한번 보실게요. 거대해서 막 되게 힘 잘 받고 막 셀 것 같잖아요. 긁어 부스럼 만들긴 싫은데 여기 지금 다 헐렁헐렁 거리잖아요. 이렇게 한 번씩 꾹꾹 눌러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쉽게 쉽게 빠집니다. 그리고 외관에서 마지막 부분, 이 아래쪽 디테일인데, 어, 여기가 꽤나 멋있는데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이 거대한 파츠 역시 단단하게 고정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 이거 생각보다 잘 빠집니다. 제가 지금 당기면은 여기 바로 빠질 거예요. 그리고 이 발 아래쪽에는 요만한 그 고무 브릭이 있어가지고 미끄럼 방지가 상당히 잘 돼요. 지금 안 밀리거든요. 스카이워커 한기가 이제 영화에서 보면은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이 안쪽 해치를 열고 구멍만 표현이 되어 있는 건데, 저 해치에다가 수류탄 던지고 이 광선검으로 이 아래쪽 이 배때지 부분 슥슥. 마지막으로 총평을 해볼까 하는데요. 일단은 빼놓을 수 없는 주제, 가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좀 에듀케이션이나 이런 좀 이상한 <laughs> 이상한이래. 가장 비싼 녀석이 일단은 똑같은 시리즈인 스타워즈 밀레니엄 팔콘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칠천오백사십일 피스, 팔백 피스가 조금 모자르게 차이가 나는데 팔백 피스면 엄청나죠. 그런데 일단은 가격이 같다는 거, 그 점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었던 레고 역사상 가장 크고 가장 부품수도 많았던 타이타닉 구천구십 피스죠. 그 제품 같은 경우는 팔십오만 원입니다. 지금 이 녀석보다 이십오만 원이 싼 거예요. 그럼 이십오만 원이면은 삼천 피스가 넘는 modular 부티크 호텔 하나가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타이타닉과 부티크 호텔을 합쳐야 이 녀석 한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저는 뭐 높은 점수를 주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밀레니엄 팔콘을 기준으로 잡아도 조금 부족함이 있지 않나. 자, 그렇다고 해서 그럼 이 제품을 사면 안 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제품 제가 높게 평가하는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같은 유씨에스지만 작년에 늦가을님과 함께 촬영했던 제국의 건십, 이 녀석도 유씨에스였습니다. 물론 가격 차이는 두 배 이상이 납니다만 많은 레고 팬분들도 그렇고 가장 중요시 여기는 스케일이 미니 피규어 스케일이라는 점이에요. 미니 피규어 스케일이고 풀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유저들이 감상할 수 있게 많은 부분들 다 오픈이 된다던가 유씨에스임에도 불구하고 재밌는 기믹들 그리고 감상해야 될 포인트들을 많이 넣어놨다는 점, 모든 부분을 고려했을 때 기존의 유씨에스보다는 어찌됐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게 솔직히 제 키덜튜브의 평가입니다. 이 제품에 아쉬운 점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게 제 솔직한 평가고요. 그렇기 때문에 스타워즈 영화 팬분들께서는 뭐 당연히 구매하셔야겠죠. 여유 좀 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만 사시겠습니까? 또 이거 한 네 대씩 사가지고. 네, 종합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조립. 조립은 별 네 개 반 드릴게요. 왜 네 개 반이냐? 이게 시간도 시간인데 조금 인내심을 필요로 합니다. 난이도 자체는 설탕기는 있지만 그렇게 어려운 조립은 아니에요. 하지만 테크닉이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곱하기 사, 곱하기 이라든지 조금 노가다성이 있기 때문에 심신을 피로하게 하는 점에서 사 점 오를 드렸습니다. 가격은 세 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세 개도 많이 드렸다고 <laughs> 생각은 하는데 모든 걸 고려한 종합평점은 별 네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워즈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도 되게 이뻐 보이거든요. 근데 하물며 영화 팬분들께서는 정말로 사셔도 후회 안 한다. 이거 집에 한 켠에 이렇게 인테리어용으로 놓으셔도 정말 정말 훌륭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덜튜브의 영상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고 느낀 이 에이티에이티에 대한 소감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발.